말씀을 암송할 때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따뜻한 격려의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초등부와 유초삼부 친구들 시작하겠습니다.
성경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비치네. 성경 말씀 날 변화시키네 날 새롭게 하네. 세상이 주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주의 말씀, 내겐 그 무엇보다 귀한 최고의 보물. 성경 성경 의지의 생명 주시는 말씀, 내 삶의 기준 되는 주의 말씀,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.
네, 우리 의전탄 초등부 육 학년 시작!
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말씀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. 아멘.
오 학년 A반 시작!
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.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. 아멘.
초등부 오 학년 B반 준비 시작!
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가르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. 아멘.
초등부 사 학년 시작.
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
다음은 유초 삼 부 사 학년 시작.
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그리하면 너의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. 내게 배우라. 그리하면 너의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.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.
유초 삼 부 삼 학년 시작.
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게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느니라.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. 아멘.
다음은 유초 삼 부 이 학년 시작.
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. 잠언 일 장 칠 절. 아멘.
네, 유초 삼 부 일 학년 잠시만요. 유초 삼 부 일 학년 시작.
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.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
어, 이 시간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. 다 같이 시작!
주님 사랑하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. 주님 말씀 듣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. 주님 우리 복의 영광 받으소서. 높으신 하나님 늘 받으소서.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.
전체 차렷 성도님께 경례.